원장님, 오늘 부탁드릴 게 있어요.
네. 네, 말씀하세요. 뭐 우리 총무님의 부탁이라면 제가 뭔들 못하겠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생각난 게 있는데 띠별 운세를 좀 해주세요.
네. 네. 띠별 운세요?
네.
<laughs> 저 띠별 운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알아요. 안 돼요.
네.
어, 그래도 해주세요.
그래도 해주세요?
네.
어, 틀리면 어떡하죠?
에이, 그 전반적인 생년월일이 없는 거니까.
네. 어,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저는 신점이기 때문에 사실은 사주를 전혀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도. 맞아요.
없어서 그래서 이거, 이것도 할 줄 모르거든요.
음.
그래서 책받침 보고 저 <laughs> 띠하고 나이하고 하거든요.
다 준비해왔어요.
어, 다 준비해왔어요?
<laughs>
어, 어, 예.
거기 안에 열두 개의 띠를 제가 다 적어서 넣어놨거든요.
아, 이 안에.
네네네네.
예, 예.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띠를 한 개 쫙 뽑으셔서 운세 좀 봐주세요.
어, 네. 어, 몇 개나? 다?
<gasps> 그러면 너무 좋죠.
다? 나 티 빨려 죽어요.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티 빨려서 죽어요. 티 빨려서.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어, 두 개로 합시다.
그러면 알겠어요. 그러면 딱 그러면 띠 두 개.
네, 그 대신에 어, 나이별로 어, 거기까지는 음, 서비스 해드릴게요.
좋아요. 네. 오, 저, 오,
서비스, 서비스.
오, 저 나이대로 생각 안 했는데.
음.
<laughs> 감사해요.
<laughs> 나이까지 해가지고, 예, 나이까지로 해서 두 개.
오, 네. 오, 콜.
어, 그리고 만약에 구독자 수가 좀 늘고 조회수가 빵빵빵 올라간다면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여러분, 여러분.
빠른 시일 내에 다 해줄 거고, 만약에 안 올라간다면은 뜨문뜨문하다가 중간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Yes. 여러분, 여러분, 올려주세요.
<laughs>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저 사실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어, 과연 될까, 신점에서 이런 게 될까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한데, 저의 그분들을 믿고 저의 제자 경력을 믿고 한번 오늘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
처음입니다.
선녀님, 파이팅!
네. 근데 어, 저는 사실은 이런 상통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상통을 한 번씩 신도들에게 써요. 저는. 어, 이게 현재에 있는 시점을 보는 운세거든요.
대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상통과 제가 어, 나름대로 보는 이 방식에 의해서 어, 대입을 시켜가지고 통반적인 상반기는 이제 거의 점으로 가니까 하반기 운세로 해가지고 오늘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띠 두 개, 두 개.
이, 예.
아, 그렇게 해서 보여도 되겠다.
음, 자, 입니다.
음, 음.
말띠, 말띠부터 한번 제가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어, 말띠가 올해 몇 살, 몇 살이 있죠? 스무 살 말띠는 지금 대학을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사회 초년을 받을, 발을 디뎌놓은, 어, 사람들일 확률이 많잖아요.
네.
근데 전반적인 스무 살 운세는 나쁘지는 않아요. 스무 살 말띠 운세는 나쁘진 않는데, 어, 마음의 근심, 근심이 생길 수 있는 운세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음.
자기의, 평상시에 자기의, 어, 자기의 마음이 자성이 조금 약한 사람. 자성이 조금 약한 사람은 마음에 근심이 생기면서, 어, 우울증 같은, 음, 그런 거는 생길 수 있어요.
아, <gasps> 음,
스물 살 말띠. 그런데 그 외에는 진취적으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게 되면은 일에 따르는 승률, 승, 성과를 떠나서 내가 재미를 붙이면서 올 한 해를 코로나가 있더라도 상관없이 굉장히 의미 있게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올 한, 한 해에. 그러니까 스물 살들은 무조건 하고 자기가 하고자 하고 취하고자 하는 거는 해보세요.
음.
갇혀있지 말고. 그리고 내가 하기 싫고 억지로 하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거 찾아서 하시게 되면은 올해 굉장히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해운이 되실 거예요.
찾아서. 어, 음. 찾는 게 참 재밌겠네.
네.
좋아하는 거.
서른두 살 말띠가 운이 거시기 하네요.
<laughs>
세네요. 서른두 살들이. 예.
음.
서른두 살들이 강해.
스무 살하고는 똑같은 말띠여도 탈, 다른 거예요?
어, 좀 느낌이 틀려요.
아,
어, 스물 살 말띠들은 조금 옛적이라든지 조금 감각적인, 감성적인 그런 굉장히 그런 게 있는 반면에 서른두 살은 자기 본연이 굉장히 강한 느낌이 들어요.
아,
서른두 살은 여자 남자를 논해야 되겠어요.
다르나요?
네, 틀려요.
음,
서른두 살은, 서른두 살의 여자분들은 올해 서른두 살 말띠는 전반적으로 운세가 그닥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음,
하반기 운세 또한도 결혼은 서른두 살 말띠 중에서 어, 폭넓은데 결혼을 조금 일찍 하신 분이 계시면은 어, 결혼 생활을 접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 있는 분들도 계세요.
헉, 헐.
서른두 살 말띠들이. 그런데 원래 서른두 살 말띠들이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통반적으로는 제 느낌으로, 이건 제 느낌입니다. 제가 사주를 배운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음,
결혼을 조금 늦게 해야 되는 그게 들어가, 있, 들어가 있고, 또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어, 취해야 되는, 이십 대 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취해야, 이십, 삼십 대 때 취하고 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좋은데, 취하지 않고 결혼으로 취하신 분들은 요 올해 이 시기에 굉장히 내적인 갈등이 많이 올 수 있어요.
네. 음. 여자분, 결혼하신 여자분은
네, 그런데 올해는 운세가 안 좋은 해운에는 그 어떤 것도 다 안 좋게 보이기 때문에 올해는 이런 결정을 하지 마시고 내년으로 미루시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음,
네, 올해는 이 결정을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순리대로 흘러가시면 좋겠고, 그리고 자기가 뭔가를 새로 어, 다른 변화를 주고 싶다거나 이제 그러신 분들 또한도 계획은 세워놓되 올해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심사숙고해라. 음.
내년에 가야 되는 게 전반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올해는 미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사람 조심이 들어와요.
오, 사람 조심해?
네, 사람 조심하시고 투기 투자하지 마시고, 전반적으로 운세가 안 좋기 때문에 자기가 그간에 이루어 놓고 이렇게 행하고자 하고 계획하고 어, 준비하고 계속 해왔던 일에 있어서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고 했기 때문에 올해는 그 마음을 먹으시고 뭔가에 확고하게 나한테 어, 오기 위해서 투자라든지 이런 거는 절대로 금물입니다.
음.
쉬어가십시오. 그리고 내년의 해운에 좀 더 더 기대하시면은 훨씬 좋고, 내가 더 넓히고자 하고 뭔가를 할 때는 올해는 쉬는 운세입니다. 서른두 살 말띠는.
가만히, 가만히 있고, 내년으로 넓혀도 뭐 해도 내년으로.
네, 올해 내년으로 다 네네 예. 그리고 사십사 세 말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쉬운 건 아니네요, 이게. 사십사 세 말띠들은 올해 한 해의 운세는 나쁘지는 않아요. 운세 자체가, 하반기 운세가 상반기 때 자기가 뭔가 모르게 어, 하던 것이 조금 진척이 안 됐던 사람들도 올해 하반기 때는 진척도 가능하고 그리고 하고자 하는 대로 하셔도 되는데 이 사십사 세 말띠 같은 경우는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그 너무 욕심을 부름, 많이 부리면은 화를 당하기 때문에 욕심이 아닌, 욕심이 아닌, 어, 현명하게 현 상황에 맞추어 가지고 그에 따르는, 어, 욕심은 조금 부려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동 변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동 변동 하셔도 됩니다. 하반기 때는 괜찮아요. 하반기라도 뭐 가을이 아니라 초겨울 정도, 그 정도의 변동을 하셔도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네요. 어, 사십사 세 말띠들은 운세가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오십육 세 말띠 한번 볼까요? 오십육 세 말띠이신 분들은 운세적으로 따지면은 중간이라고 보면 돼요. 오십육 세 말띠는 올해는 자기가 한 만큼의 성과가 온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어, 굉장히, 어, 그간에 노력을 많이 하고, 어, 남들보다 좀 더 겸손하게 사시고 하셨던 분들은 올해는 수확이 그만큼 있으실 거고, 큰 변화라든지 그런 거는 올해는 전반적으로 없어요. 조금 쉬어가는 운세, 조금 편안하게. 그렇지만은 내가 무언가에 있어서 노력을 이때까지 하고 사셨다면은 올해는 그 노력의 성과가 분명하니 오실 겁니다. 자, 말띠 끝났어요. 이제 예,
이, 한 개 또 해주시는 거죠?
어, 그 한 개 하나 더 해달라면서.
네.